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뜨거운 햇빛 열기 가득한 이곳에서 일광욕, 그냥 자체 일광욕 시켜주겠습니다. 거북이씨. 거북이씨 뜨끈뜨끈합니다 여기. 자, 뜨끈뜨끈한 곳에서 알아서 잘 지내라. 안녕. 한 오 분 정도 뒤에 오겠습니다. 옥상에서 지금 엉금엉금 기어서 우리 거북이씨가 일광욕 하라고 했더니 그늘진 곳으로 들어옵니다. 뜨끈뜨끈합니다. 아주 바닥이 고문입니다. 고문이 엄청 빠르죠. 아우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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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응? 엄청 빨리 갑니다. 엄청. <laughs> 잘, 잘 걸어다니네요. 잘 기어서. 어, 엄청 빨라요. 난리 났어요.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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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라가려고 합니다. 막 진짜 자연 일광욕이 필요해요. 거북이한테는. 물론 그늘진 곳, 그 어항 속 물속도 중요한데 실제적으로 하늘에서 이 나오는 햇빛을 통해서 적으로 일광욕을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은 베란다나 아니면은 저기 그 방에 햇빛 들어오잖아요. 어, 그런 데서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옥탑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앞에다가 낮에 그냥 풀어놔 주시고 반은 어항 이렇게 그늘진 곳에 걸치시고 반은 또 햇빛 있는데 해주시면은 진짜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제가 꿈꾸는 게 이렇게 넓은 어항 말고 그런 수조 같은 데다가 거북이를 키우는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그냥 뭐 토마토 같은 거 조금 조금씩 열리거든요. 뭐 나팔꽃 이런 건 완전히 그냥 정글처럼 이렇게 되는데 숲이에요, 숲. 나무 같은 것도 막 자라고요 이렇게. 근데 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연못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넓은 연못까지 만들어서 반은 그늘진 곳, 반은 물속 이렇게 해놓으면은 겨울 제외하고, 겨울에는 이제 얘네가 추우니까 여기에서 그냥 두는 것보다 어, 실내에서 키우고 외부에다가 키우면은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그게 이제 원래 그 베란다에서, 베란다 이제 제가 이제 종종 저의 직업상 요새 이제 제가 이제 직업군을 바꿔가지고 그 가정집을 좀 많이 들어가요. 가정집을 좀 많이 들어가는데 그거를 이제 가정집에 보면요, 어, 베란다를 제가 이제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예쁘게 잘 꾸며 놓거든요. 그래서 그 베란다를 잘 활용만 해도 충분히 어, 거북이나 뭐 생물을 키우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식물들 키우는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 바퀴 굴러가지고 얘가 이제 충격을 받았어요. 종종 이런 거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답니다. 어, 우리 거북이가 높은 데서 이렇게 높은 데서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뭐 이렇게 얼굴에다 꼬꾸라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꽝 하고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거북이 그냥 놔두셔야 돼요. 이게 막 다리가 부러졌거나 이런 거 확인을 못 한단 말이에요, 겉으로는. 그래서 확인을 못 하니까 절대 그냥 안정감을 취하기 위해서 그냥 놔두세요, 놔두세요. 그리고 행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놔두시면은 얘가 이렇게 자체적으로 지금 살짝 한 이십 초 정도만 충격받고 또 움직이죠. 이런 걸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거북이는 이렇게 자연도 맞고 바람도 맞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자연, 어 채광, 일광욕도 맞이하면서 키우시면은 건강에 정말 좋고 면역력이 정말 좋아져요. 비타민 D를 흡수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뭐 영양 섭취를 해주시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자연 일광욕을 해주시면은 정말 좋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좀 참고하셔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그늘 속에 있는, 어, 거북이 같습니다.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좋아요. 물론 유브이비 램프에서도, 어, 일광욕의 그런 약한 효과는 나요. 근데 진짜 찐 일광욕은 자연 일광욕에서 해주는 거고요. 되게 약해요. 진짜 약합니다. 뭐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가지고 해, 있어도, 어, 있어봤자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정말 필요하죠. 근데 햇빛에 비하면 비할 바가 아니에요. 그런 거는 좀 참고를 잘 하셔서 거북이 건강 관리도 꾸준하게 잘 해주시면은 정말 건강한 거북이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근데 이것도 아셔야 되는 게 자연 일광욕 좋다고 하루 왼종일 햇빛에만 얘 뜨겁게 쬐면은 얘도 힘들어요. 이렇게 강제로 막 삼십 분, 사십 분 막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시고, 색깔 이런 등갑 색깔 컬러 이런 것도 사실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요, 변화의 요소라는 게 이런 등갑 컬러가 아, 곱고 예쁘게 나타나는 거북이들이 있는가 반면에 진짜 약간 좀, 어, 색깔들이 조금, 아, 조금 이걸 아닌데 싶은 거북이들도 있어요. 그런 거북이들은 일광욕 많이 시켜주는 게 좋고요. 수질 관련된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수질이 안 맞는 경우 색깔 컬러들도 다 변하게 되고요. 어, 색변이 좀 와요. 그리고 피부 톤도 바뀌게 되고, 일반적인 거북이들은 사실 지금 쿠터류하고 그 만약에 커먼 머스크가 좀 많죠. Razorback turtle도 있고 하지만 일반적인 거북이들에서는 머스크 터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벗겨진단 말이에요. 등갑들이. 음. 짜잘짜잘하게 이렇게 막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이런 껍질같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벗겨져요. 근데 뭐 청거북 같은 경우는 옛날에 청거북 같은 경우는 등갑이 뭐 이렇게 한 껍데기씩 막 벗겨졌단 말이에요. 그런 게 조금 탈피하는 데 있어서 좋고요. 이런 머스크 터틀은 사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벗겨지니까 뭐 우리 거북이 이렇게 벗겨진다고 해서 우리 거북이 막 뭐 쉘롯 아니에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쉘롯 아닙니다. 쉘롯은 진짜 딱 봤을 때 아파 보이고 막 불편해 보이고 막 진짜 누가 후벼 판 것처럼 경우도 있고요. 이런 피부나 이런 것들도 한번 보세요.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들의 거북이도 시간 날 때, 어, 햇빛 좋을 때, 이제 가을 되면은 뜨끈뜨끈해지는 거 사라진단 말이에요. 선선해진 날씨도 좋은데 햇빛 채광이 좋을 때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저는 제가 한 칠월 달인가요? 팔월 달? 어, 칠월 달. 저번 달에 한 번 해줬고, 이번 달에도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자주는 아니에요. 자주는 못 시켜주지만, 일반적으로는 유브이비 램프만 해주지만, 그래도 일, 그 자연 채광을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정말 좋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끔따끔합니다. 이렇게 살포시 내려주세요. 콱 내려놓으시면 안 되고요. 얘 그 관절 다 꺾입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거북이들 일광욕 그런 중요성에 대해서, 자연 일광욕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잘 건강하게 잘 키우시겠지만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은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